견디고 인내하라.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마귀는 부지런합니다. 죄인들이 죄를 자각하고 뉘우치지 못하도록 무진 애를 씁니다. 이전에 악하고 게으른 길로 돌아가도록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합니다. 어떤 때는 의심이 들게 하고 어떤 때는 용기를 꺾습니다. 마음을 뒤틀리게 합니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원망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마귀는 교활한 실험을 통하여 회심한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의 확신마저 흔들리게 합니다. 마귀는 더 나아가 세상을 사랑하게 합니다. 거짓된 소망을 붙들게 합니다. 사람을 의지하게 합니다. 사탄은 이런 방법 말고도 수없이 많은 방식으로 회심하지 못하게 총력을 기울입니다. 하지만 참된 신자는 시험과 유혹에 넘어져도 다시 일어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꼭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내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끝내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인내하며 견디며 주의 길을 걷습니다.